청년이 운영한다는 3,900원짜리 백세 칼국수 들어보셨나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제 판단에 분명 이 가게는 안동 골목 상권 활성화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안내사항들 잘 살펴보시고요. 안동 동부초등학교 바로 앞에 자리하고 있더라고요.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만들어진 가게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개하면서 제가 지역 발전에 앞장섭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도와주십시오. 확실히 젊은이들이 운영하는 가게라 그런지 깔끔한 실내라서 위생 걱정 없을 듯 하고요. 동네 다른 청년들 축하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을 생각한 밀고 당기기 좋은 의자가 센스 있었습니다. 원산지 보시고요. 저렴한 메뉴판 보시죠. 이게 실화인가 싶네요. 셀프바처럼 있는데 그냥 가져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목만 살짝 들고 보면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칼국수를 삶고 계시더라고요. 솔직히 3,900원짜리 특별한 맛이야 있겠습니까마는 이렇게 보여주며 요리하는 모습에 자신감 정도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치 색깔 작살나더라고요. 드디어 칼국수 나왔습니다. 무겁지 않아 보이는 국물의 농도와 조금 퍼진 듯한 느낌의 면이었는데요. 음식 감상 하실까요? 밥은 별도로 시켜 드시기 바랍니다. 간장 살짝 넣을게요. 간장은 잘 안 넣습니다만은 딱 오는데 깨향이 약간의 소면 느낌도 있는데 소면은 아닌 것 같습니다. 개업한 지 일주일, 장사 시작한 지 일주일 됐다고 합니다. 저희 공깃밥도 아예 하나 주실래요? 보면 뭐 양파, 호박 보이고요. 당근 색깔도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이 김치 빨간 거 이거 대박인 것 같아요. 김치가. 칼국수 맛부터 봐야죠. 고맙습니다. 먹기 전에 밥을 시켰는데 밥이 산소 같아. 산소. 산에 있는 산소. 면의 촉감, 입에 들어오는 면의 촉감이 보들보들합니다. 그리고 밀가루 향이 조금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밀가루 향 같은 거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간을 했습니다만은 살짝의 짭조름함도 있네요.
면이 씹을 때 쫄깃한 것도 아니고 흐물흐물한 것도 아니고 폭신한 느낌 마음에 드네. 국물 맛봅니다. 호박 같은 느낌의 육수의 느낌이 쫙 오네. 자, 김치 올려서 맛볼게요. 김치가 새콤하게 생겼는데 새콤하진 않고, 와, 김치가 조금 매운 편이에요. 국물이 뻑뻑한 국물일 줄 알았거든요. 그런 국물 아닙니다. 약간의 맑음과 뻑뻑함의 중간에 있습니다. 농도가. 여기 이제 지역 골목을 살리기 위해서 청년들이 지원을 받아서 차린 가게입니다. 청년이 잘 돼야 나라가 잘 되지. 뭐 면은 맛볼 만큼 맛을 봤고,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가? 산소 같아, 산소. 면이 조금 있을 때 일부러 말고 있어요. 남자분들 오시면 여기 면을 드시고 밥도 말아 드셔야 양이 찰 것 같습니다. 밥 잘했네. 괜찮지 않나? 칼국수.
맛있네요. 이게 서문시장이랑 가격이 똑같거든요. 서문시장도 3,900원 이러는데 그건 더럽잖아요, 사실상.
그래. 가격 대비 이렇게 위생적인 칼국수는 맛보기 힘들 것 같아요. 어디 시장 같은 데 가면 가격은 싼데 위생적인 면에서 이렇게 안 되거든요. 확실히 밥을 넣으니까 약간 더 국물이 뻑뻑해집니다. 국물 양 자체가 나올 때부터 충분히 많은 양을 주기 때문에 밥을 말아서 국물이 모자란다든가 이런 건 없어요. 지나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깜짝 놀랐었거든요. 개업한 지 일주일 만에 소문이 나나 봅니다. 이거 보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11시 땡 할 때 왔는데 이미 자리가 3분의 1 정도 찼거든요. 12시 땡 하면 자리 없을 수 있으니까 조금 서둘러서 와서 드시기 바랍니다. 동생이 말한 것처럼 수제비를 해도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수제비는 왜 안 해요?
네?
수제비는 왜 안 해요?
밀가루 반죽을
수제비도 맛있을 것 같아서. 아직 밀가루 반죽을 못해서 안 한대요. 실력이 될 때 그때 하겠지. 의식적으로 간장을 넣어서 간을 했는데 저같이 싱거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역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점심 장사 하루에 100그릇까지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100명 안에 선착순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맛있었어요. 여기 돈 더 받아도 된다.